안녕하십니까. 저는 군포 삼 번 신도시가 탄생하면서 입주해서 현재까지 살아온 율곡 아파트 사는 황주선입니다. 여기 입주 당시에는 크게 기대를 안 했었지만은 막상 살아다 보니까 첫째, 교통이 아주 편리했었고, 아울러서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책의 마을, 책의 도시가 더욱 관심을 많았고, 아울러서 수리산이라는 큰 모산 같은 든든한 산이 있어서 수리산을 수없이 다니면서 살아왔던 그런 사람입니다. 삼 번 신도시가 탄생하여 이제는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사업을 하는데, 그 이름들이 각양각색에 지어졌는데, 저희가 사는 쪽에는 퇴계 아파트, 율곡 아파트, 다산 아파트 이런 등등의 조선시대 거유의 성리학자들이 이름들을 지어서 아파트가 있는 아파트가 됐습니다. 알아서 따라서 이런 이름에 맞게 그 지역에 리모델링 재건축하면서 그게 선비학당이랄지 선비실이랄지 이런 거를 지어서 그분들의 정신을 이어서 요즘 젊은이들과 함께 군포 시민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.